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 사람에게 호감을 얻는 것이 내가 아주 유려한 말을 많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경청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모두 다 자기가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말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스피커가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호감을 얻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그런 대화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거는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반영입니다. 이 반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이제 멋진 말로 우리가 번역을 하면 미러링이라고 표현을 해요. 혹시 여러분 이소부아에서 해와 바람이라고 하는 그 동화책 읽어보신 분 많이 있을 거예요. 외투를 벗기는데 바람이 막 세차게 부니까 외투를 어떻게 해요? 더, 그렇죠. 더안 벗으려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따뜻한 애가 환하게 비춰주니까 자기도 막 더우니까 그 외투를 벗게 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사실 이 이야기가 많은 우리에게 지혜를 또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대화하면서 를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이 틀렸고 엄마 나 불안해. 그런데 야 너만 불안한 거 아니야. 여보 나 되게 지금 화났거든. 나, 당신만 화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화안난줄 알아. 나는 지금 속이 다 썩어 문드러졌어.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 이건 대화가 거의 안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반영은 일단 그 사람을 타당화 시켜주는 거고요. 또그 사람의 말을 수용하는 거고요. 그 사람의 세계에 우리가 따뜻하게 비춰주는 것을 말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화났어 라고 표현을 했어요. 상담에서도 저 정말 화났거든요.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럴 때요 보통 상담 심리사들은 아니 그 정도로 화날 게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충분히 화날 수 있어요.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말은 화가 났다는 게다 맞다는 게 아니에요. 화가 났다는 게 틀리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 화가 났다는 감정 자체는 타당화해주고 반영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타당화해주고 반영을 해줄 때 그곳에서 나는 약간 안전한 기질을 많이 느끼게 되죠. 두 번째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폐쇄형 질문을 말한다기보다는 열린 질문을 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아빠 교육을 많이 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빠들을 만날 기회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아빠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교수님, 제가 그 사춘기 아이가 있는데, 사춘기 되면은 아빠랑 그냥 대화 아예 안 하죠? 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해입니다. 사춘기가 되면 나랑 절대 대화를 안 한다. 그건 자기만이 생각하고 있는 오해일 수 있어요. 사실 사춘기 아이도 부모님하고 대화 잘하는 그런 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대화를 좀 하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이런 경제 쪽 이런 관련된 일을 하느라고 너무나 바빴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분도 이제 자식을 잘 보양하고 가정을 이제 잘 돌보려고 그런 일들을 했던 거잖아요. 근데 오랫동안 아이하고 아침을 먹은 적이 없는 거예요. 아이가 어느 날 너무나 막큰 거예요. 목소리가 조금씩 바뀌어요. 변성기가 온것 같아요. 아이가 얘가 이렇게 컸나? 조금 좀 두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시간이 더 지나가면 내 아이하고 내가 소통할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아이한테 말을 건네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건넨 거예요. 아침에 잘 일어났어? 네. 학교는 잘 갔고? 네. 학원은? 학원도 잘 갔어요. 학교 숙제는? 숙제는 다 했어? 숙제 다 했어요. 학원 숙제는? 학원 숙제는 아직 다 못했어요. 미리미리 해야지. 미리미리 하는 거야. 어? 아빠 때는 말이야. 숙제는 항상 먼저 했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 네. 그럼 뭐? 그럼 뭐 아빠한테 뭐 필요한 거 없어? 돈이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지금 거의 뭐 AT, ATM 기계에 취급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질문 자체가 너무나 폐쇄형 질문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열린 질문 은 되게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육하 원칙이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요. how입니다. how. how는 번역을 할 때요. 얼마나와 어떻게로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나좀 힘들어. 왜또 뭐가 힘든데? 이렇게 표현하면 뭔가 내가 그 힘든 걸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근데 어떻게 표현하면 좋아요? 아니, 얼마나 힘든데? 나좀 불안했어 얼마나 불안한데 이런 표현들은 훨씬 더 나의 내적 세계를 드러낼 수 있는 장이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뭔가 되게 잘했어요 회사에서 누가 되게 잘했어요 뭐 그거 다 하는 거예요 뭐그 정도도 못하는 사람 어딨어요 이것보다야 어쩜 진짜 최고네요 어우 뭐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가 나을 순 있죠 근데 그러면 상대방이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짱짱. 박수 한번 쳐주고 막 짱. 이러면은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사실은 대단하다고 하는 것은요. 표정으로 보여 주시면 돼요. 나는 이 표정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음악 프로그램 있죠. 사람들이 다막 감탄하고 있거든요. 입을 확 벌리고 있어요. 그것을 표정으로 보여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고 혼자 하신 거예요? 어떻게 이걸 하신 거예요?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분은 자기가 그걸 어떻게 할수 있었는지를 막 얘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만약에 엄마 나팔좀 맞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부모, 부모님들 계세요. 몇개몇 몇 문제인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2 0 문제. 그러면은. 네개 틀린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네개 틀린 걸 갖고 이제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그것보다야, 야, 참 잘했다. 80점이면 그래도 아주 잘한 거야. 라고 표현하는 게더 나을 수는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더 나은 건 뭘까요? 야, 그 어려운 거 80점 맞았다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어? 라고 물어보면 굉장히 자신을 뭔가 좀 뽐낼 수 있고, 자신의 어떤 말들을 더 꺼낼 수 있는 장이 형성될 수가 있죠. 어떻게와 얼마나 이두 가지 어, How라는 질문을 한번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두 가지 우리 질문 반영이라고 하는 타당화 그리고 열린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가 가지고 있는 속마음을 많이 꺼낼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거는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환하게 그 사람을 비춰주고 열린 질문을 했을 때그 사람이 막 신나서 자기의 이야기들을 막 꺼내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든 자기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게 되니까 조금 더 서로 사이에 공명과 공통사가 조금 더 나타날 수 있죠. 어, 그것도 나도 좋아하는 건데? 어, 나도 그거 되게 신나는 건데? 이런 주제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바로 여기서 세 번째 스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공통점이 나오면 공통점을 찾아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큰게 아닙니다. 어, 저도 BTS 좋아하는데? 이런 거예요. 어우 저도 치맥 좋아하는데 그냥 치킨의 그 바삭바삭한 그식감 있잖아요 거기에다 맥주 한잔 먹으면은 그냥 스트레스가 싹 사라져요라고 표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이에서 굉장히 공통사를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요소가 되죠. 아우 저는 테니스 아우 저도 테니스 좋아하거든요. 아그 손맛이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을 내가 환하게 이야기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세 가지 측면을 시간의 기대에서 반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그 사람과 치맥을 먹게 되고요. 콘서트를 같이 가게 되고요. 함께 골프나 테니스를 같이 칠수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 호감 있는 관계로 변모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가지고요. 아버지하고 이렇게 뭔가 작은 그런 건물 같은 걸막 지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지금도 조금만 제가 배우면 작은 오두막 정도는 짓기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하도 그걸 해가지고. 근데 여러분, 그게 대단한 것처럼 보이죠. 인간은 배우면 많이 달라지거든요. 6개월 정도면 작은 오두막 정도는 다 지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 자재가 좋아가지고 6개월도 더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도시는요, 세계는 우리 혼자서 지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큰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이 나만의 작은 공간을 넘어서서 인간관계라는 바다로 넘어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주위에 많은 사람들과 호감을 쌓고요. 이세 가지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호감의 사람들을 조금 더 눈덩이처럼 확장하고 더 좋은 세계 안에서, 더 호의적인 세계 안에서 여러분이 살수 있는 그런 터전이 생기기를 희망합니다. 강의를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